김은지, 김은파입니다. 음, 하루 종일 나뭇가지 위에서 콩짝폴짝 뛰는 참새를 보고 한 종달새가 물었대요. 왜 더 높이 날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참새가 내가 높이 날지 못한다고? 라고 대답하면서 저기 수탉을 찾아가 봐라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종달새가 수탉을 찾아가서 또 똑같이 물으니 이번엔 수탉이 저기 메추라기를 가서 물어봐라 라고 종달새를 메추라기에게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메추라기가 저기 두꺼비가 뛰는 걸 보라면서 자기가 높이 날지 못한다는 말을 믿지 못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종달새가 독수리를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높이 나세요? 그러니까 독수리는 아니 전혀 높지 않아. 창고까지 날아가려면 아직도 한참 멀었어. 라고 대답하면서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갔다고 합니다. 제가 만약 참새와 같은 새들처럼 제 눈높이를 아래에 두고 제 능력보다 낮은 기준을 목표를 뒀다면 여전히 저는 저를 남들과 비교하면서 음, 여전히 제 내면에서 진짜 원하는 꿈에 귀 기울이지 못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독수리가 무한한 하늘을 경험하면서 겸손해졌던 것처럼 저도 위시드를 통해서 무한한 가능성들을 꿈꾸고 경험하면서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파운더스 피티를 목표로 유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꿈을 꾸고 어떤 목표를 설정하느냐가 저희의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는데요. 음, 일 부 때 은지 리더님이 나눠주셨던 도전 스피치가 생각이 나네요.
이제 에이 칠공칠공 습관 만들기 챌린지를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칠십 일 전과 후를 이야기해 주실 수 있는 리더님들 계시면 손 들어주셔서 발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전의 삶과 비교했을 때 저는 집에서 누워있는 거를 되게 좋아했던 사람이었고 <laughs> 이불과 한 몸이었고 항상 베개 속에서 나오지 않는 나의 모습을 보았고, 그리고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술을 마시는 약속을 많이 잡았었고, 제가 항상 운동을, 운동에 대한 그 욕심이 좀 많아가지고 안 해본 운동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모든 운동을 섭렵하던 사람이었는데 라이딩을 타게 되면서 라이딩의 재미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또 이게 혼자 하면 잘 안 되는데 함께 하다 보니까 십오 킬로미터는 항상 타더라고요. 그래서 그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나 감사했고, 그런 공간 안에 있다는 거에 되게 감사했던 시간들이었고, 이 여기에 와가지고 제일 일, 처음 읽었던 책이 의안 한희 리더님께서 마시멜로 이야기를 추천해주면서 그 이후로 책이 한 권씩 한 권씩 쌓여가면서 작년에 서른 권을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연도는 한 달 동안 두 권은 읽는다는 목표로 오십 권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꼭 이루어서 그래서 저도 동그라미를 칠 수 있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리더님.
선물 동그라미 해가세요. 가장 작, 작고 귀여운 걸 선택해 주셨어요. 오? 뭔가, 오? 올해 신제품 비타민 D 선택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답을 뽑아서 앞쪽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난, 난 먹었어, 먹었어.
식물 영양제, 꿈의 배, 축제, 음, 삶의 동반자라는 표현을 써주신 리더님이 계시네요. 송근희 리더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그 송근희라고 합니다. 그 음파를 통해서 그 WESEED를 알게 되고 지금 이렇게 빛나는 리더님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고요. 제가 이전의 삶을 도, 되돌아보면 정말 약간 철없이 살았고 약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내 혼자서 해결하려고 약간 아등바등한 그 모습들이 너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어, 그 이 WESEED를 통해서 내가 변화되는 모습에 내가 너무 놀랍고 그 약간 그 앞으로의 모습이 너무너무 기대되는 제 모습이 네, 기대가 되네요. 어, 이 삶의 동반자로 쓴 거는 이제 앞으로 할 이제 WESEED이기 때문에 한 그 동반자라고 적었습니다. 되게 떨리네요, 이런 거. 숨어 있는 거.
어, 숨어 있는 거.
묵직, 묵직합니다.
묵직해요. <laughs> 오!
오!
오! 매콤 비빔소스!
아, 매콤 비빔소스입니다.
위시, 나에게 WESEED란 아름답다라고 적어주신 리더님 계십니다. 이상희 리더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름답고 싶은 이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아름다운데 요즘 아름답다라는 의미에 대해서 많은 글을 보게 됐어요. 첫 번째 의미가 음, 아는 만큼 보인다. 그래서 제가 WESEED에 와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많은 것들을 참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관계, 삶에 대하는 자세, 자연을 대하는 자세, 기타 등등 여러 것들을 여러 가지 부분을 굉장히 많이 알게 돼요. 그래서 WESEED가 아름다운 이유 첫 번째는 아는 만큼 보인다. 나에게 아는 것을 채워주시는 곳이라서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두 번째는 아름답다가 팔을 쭉 펼쳐서 동그랗게 만들어서 함께 가는 것을 아름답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제가 사실은 이 오늘 나누어드린 카드를 만들면서 굉장히 행복했어요. 이 세상에 지구상에 어떠한 책들도 이렇게 긍정의 메시지를 가득 담은 책은 없었어요. 세상에 어떤 안 좋은 이야기, 좋은 이야기가 전부 다 있지만 오늘 여러분이 받은 그 카드에는 단 하나의 오점도 없이 모두가 긍정, 긍정과 사랑, 애정이 담긴 한마디 한마디였어요. 이 위시드가 그런 관계없이 같은 목표를 가지고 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은 시선으로 서로를 격려해주고 또 용기를 북돋아주고 부족한 것들은 채워갈 수 있는 최고의 집단이 아름다운 지성의 집단이 아닌가, 인간적인 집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세 번째는 나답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나다운 게 정말 무엇인가를 많이 고민을 합니다. 그 작은 구멍이 나를 감당할 수 있는, 나 자신을 볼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저에게 있는 위시드란 아름다움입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자, 에너지감 힘내겠습니다.
반짝 퀴즈 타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WESEED는 대한민국 최고의 시니어 모델을 보유한 팀인데요. WESEED의 시니어 모델 최진옥 리더님을 색깔로 표현한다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강색.
빨간.
너무 정열적이고 환하시고 초록색.
음. 네. 네. 초록색. 네.
왜냐하면 모든 우리 리더님들에게 꿈과 사랑과 희망을 그리고 뿌리고 거둘 수 있는 그 맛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초록색.
네, 요한, 요한 리더님.
보라색.
보라색. 이유가 있을까요?
우아하셔서.
제가 보라색을 굉장히 좋아해요. 요한이를 주겠습니다.
WESEED의 대표 뉴트리 키즈이자 리더십 여행의 최고 수혜자, 그리고 이 모든 행사를 준비한 WESEED의 능력자 김환희 리더님의 첫째 미래 아기의 이름은 이든인데요.
벌써 마지막?
<laughs> 김환희 리더님이 이든이와 함께 가장 가고 싶어하는 리더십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들었어.
와, 뭐야, 뭐야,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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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모두 손 내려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laughs>
네.
삿포로요. 또 이번에 가는 여행지가 삿포로인데 거기서 느끼는 거랑 이제 또 아이가 태어났을 때 함께 가는 거랑 좀 느낌이 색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삿포로를 가장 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